아니, 아직 다시. 사장님 이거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10번째 나와요.
예, 플레이 합니다. Good shot.
너무 세나?
아니야, 아, 넘어갔다. 아, 힘이 너무 좋아. 이 여사장님은 얼마나 되셨어요?
아, 두 번째 나왔습니다.
두 번째. 자신 있게 치세요. 아, 나이스. 남 사장님보다 더 잘 쳤는데? 자신 있게 치세요. 초보티가 팍팍 나네. 자, 오비 한번 하고. 아, 그 세 번,
당신 장갑 빠졌어.
네 번. 초보티가 팍팍 나네. 마무리하세요. 나이스.